오늘 본문 1절부터 3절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크게 찬송하는 간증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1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느부갓네살 왕은 천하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에게 조서를 내리노라. 원하노니 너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느부갓네살은 바벨론 나라의 왕이죠. 그는 앗수르 제국을 무너뜨리고 또 애굽을 대항하여서 싸워서는 고대 바벨론 제국을 세울 뿐만 아니라 그 고대 바벨론의 패권을 장악하고 있었던 힘 있는 자였었습니다. 그러니까 통치하는 그 범주를 보니까 모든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 여러 나라들, 여러 백성들, 민족들 위에 통치했던 왕이었었습니다. 그가 조서를 내려서 이렇게 말하기를 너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사람 안에 분노가 가득하면 그 분노가 표출되게 되어 있습니다. 우울함이 가득한 사람은 우울함이 드러나요. 반면에 기쁨이 가득한 사람은 기쁨이 표현됩니다. 마음에 평강이 넘치는 사람은요, 평강이 끼쳐지게 되어 있어요. 지금 느부갓네살 왕이 천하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 모든 나라들, 언어들, 방언들, 민족들, 그들을 향하여서 큰 평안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선포하는 것은 그 안에 큰 평안이 있었기 때문이었었죠. 그가 어떻게 어디로부터 이러한 평안을 얻을 수 있었는가? 2절에 보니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그분이 모든 평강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분으로부터 저가 평강을 받아 그 평강을 만민 가운데 끼쳐주고 있는 거죠. 저가 이렇게 평강을 받고 평강을 끼칠 수 있었던 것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만난 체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평강이 저에게 넘쳐서 그 평강을 만민 가운데 또 나타내주고 있었던 거죠. 2절을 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을 내가 알게 하기를 즐겨하노라. 저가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저가 그 하나님 만난 간증, 그 하나님을 말하기를 즐거워하게 됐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 마음 안에 돈이 가득한 사람은 돈 얘기하게 되어 있어요. 드라마 많이 본 사람은요, 입술 열 때마다 드라마 얘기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는 아이들 학교에 모든 관심이 있는 분들은 만날 때마다 어디 학교, 어디 학원 이런 얘기하게 되어 있고, 정치에 관심이 많고 정치 얘기만 듣는 분들은 또 입술을 열면 정치 얘기만 하게 되어 있죠. 하나님 만난 사람은 어떨까요? 하나님 만난 사람, 하나님의 그 은혜에 압도된 사람은요, 하나님 말하기를 즐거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요, 모든 세상 임금들 위에 임금이었습니다. 정치가의 통치가예요. 더 많은 사람, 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요, 저가 무엇 말하기를 즐거워하느냐? 하나님 만나고 나니까 다른 모든 것들은 이제 심심해요. 재미없어요. 가치로 여겨지지 않아요. 그가 말하고 싶은 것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그분이 얼마나 높으신 분, 얼마나 위엄 있으신 분, 얼마나 영화로우신 분, 얼마나 통치 권력이 있으신 분, 그 하나님을 말하기를 즐거워하게 되는 거죠. 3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참으로 크도다. 그의 이적이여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여 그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그 하나님을 이렇게 높여 찬송하게 되는 거죠. 느부갓네살 왕이 어떤 왕이었었는데요. 저가 모든 나라들을 무너뜨리고 그리고 예루살렘 하나님의 나라를 무너뜨렸었던 무서운 사람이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꿈을 꿨었는데 한 큰 신상을 보았었죠. 그 꿈에 대한 해석을 해주는데 황금 머리가 있었습니다. 그 황금 머리가 뭐냐? 모든 왕들 위에 높은 왕, 곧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었었어요. 느부갓네살 왕이 그만큼 힘 있는 자, 권세 있는 자, 영광을 취하고 있는 자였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그 영광을 영원히 누리기를 원했었죠. 그래서 금신상을 만들어 놓고 곧 자기 자신을 신격화하고 모든 민족, 모든 나라, 민족들을 향하여서 다 엎드려 절하도록 했었던 자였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자기 자신을 높이지 않아요. 여호와 하나님을 높이죠. 참으로 크도다, 참으로 능하도다. 누가요? 여호와 하나님이. 그리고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자기가 신이 돼가지고 자기의 영광을 영원히 누리고 싶어가지고 스스로 신격화된 자였었는데 하나님 만나고 나니까 자기는 사라지고 여호와 하나님 그분만 영원한 나라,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 하나님만 높이고 찬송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 만나면 이렇게 달라집니다. 하나님 만나면 하나님으로부터의 평강을 끼치게 되어 있고, 하나님 말하게 되어 있고, 하나님만 높이게 되는 거죠. 그 하나님 만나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가 느부갓네살 왕이 통치 말기쯤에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 하나님을 만난 것을 이제 간증하는데 4절부터 저가 만났었던 하나님 어떻게 만났었는지 구체적으로 이제 말을 해주고 있어요. 한 꿈을 꿨습니다. 이 꿈이 분명히 메시지가 있는데 해석할 지혜는 없었어요. 그래서 지혜자들 다 불렀지만은 해석을 못 해줍니다. 그래서 다니엘을 통하여서 그 보았었던 꿈, 환상, 그에 대해서 해석을 부탁하죠. 저가 꾸었었던 꿈이 두 가지인데요. 10절 말씀에 보니까 땅의 중앙에 한 큰 나무를 보았었습니다. 그 나무의 높이가 높았어요. 11절에 견고하여지고 높이는 하늘까지 닿았었고 또 그 모양이 땅끝에서도 보일 정도였었습니다. 12절에 잎사귀는 아름답고 열매는 많아서 만민의 먹을 것이 될 만하고 들짐승이 그 그늘에 있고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이고 육체를 가진 모든 것이 거기에서 먹을 것을 얻더라. 그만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풍요로웠고 그 나라가 힘 있었던 것을 보여줍니다. 자, 또 다른 꿈이 있었는데 그 큰 나무 하나가 있었고 또 다른 꿈이 13절에 보니까는 한 순찰자, 하늘에서 내려온 한 거룩한 자를 또 보았었던 거죠. 그가 말하기를 그 큰 나무를 갖다가 잘라버리라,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잘라버리라. 이에 대해서 이제 19절부터 다니엘이 그 꿈에 대한 해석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큰 나무가 무엇인지 22절입니다. 시작. 왕이여, 이 나무는 곧 왕이시라. 이 큰 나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라는 거예요. 또 저가 한 순찰자, 하늘로부터 내려온 한 거룩한 자를 보았었는데 그에 대해서도 또 해석을 해주고 있습니다. 25절입니다. 시작. 왕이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며 소처럼 풀을 먹으며 하늘 이슬에 젖을 것이요 이와 같이 7대를 지낼 것이라. 그때에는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아시리이다. 아멘. <clears throat> 그 나무를 잘라버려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하나님께서 꺾어버리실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꺾어버리시고 그가 그 영광과 또 힘과 권력에서부터 내려와서 또 인간의 이성도 빼앗겨버리고 짐승이 돼서 미친 사람이 돼가지고 그렇게 7년 동안 있게 될 것이다. 근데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에 대해서, 왜 그런 일들을 하시는지에 대해서도 다니엘이 해석해 주는데, 지극히 높으시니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아시리이다. 여호와 하나님 알게 하시려고 이 일들을 행하셨다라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주권주이시고 그가 나라도 세우고 그가 왕을 세우시기도 하고 그가 당신의 뜻대로 모든 일들을 이루시는 절대적인 주권자이심을 알게 하시려고, 하나님 알게 하시려고 이 일들을 행하신다라는 것을 해석해 주었어요. 그랬더니 28절에 이 모든 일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임했습니다. 저가 꿈을 꾸고 29절 12달이 지난 후에, 1년이 지난 후에 과연 그 꿈대로, 그 꿈의 해석대로 저에게 이루어지는데 30절에 저가 이런 말을 했었었죠. 30절 시작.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이런 말을 할 때에 31절에 시작. 나 왕의 입에 있을 때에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르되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내게서 떠났느니라. 저가 무슨 말을 했느냐? 이 큰 바벨론을 내가 능력으로 권세로 건설하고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그렇게 나 세 번 말했다가 저가 왕위에서 쫓겨나고 짐승같이 버려지게 되죠. 나 스스로 나를 높여 그렇게 교만이 섰다가 하나님 앞에 아주 버려지게 된 겁니다. 사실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나라고 할 만큼 좀 위대한 왕이었었습니다. 모든 나라들을 갖다가 깨뜨려 버리고 패권 국가를 이룬 아주 위대한 왕이었을 뿐만 아니라 저가 도시 건축하는 데 있어서 천재였었습니다. 그 바벨론이라고 하는 그 지역 자체가 사막 땅인데 그 무슨 강이요? 유프라테스 강. 그걸 갖다가 그 물줄기를 끌어와 가지고 거기다가 도시를 만들어 놓고 도시 전체를 갖다가 유프라테스 강 물로 다 둘러싸여서 아주 기름진 도시를 건축하고, 또 그 평지 가운데 높은 지그라트라고 하는 무르닥 신전을 갖다 높이 피라미드 모양으로 쌓아놓기도 하고, 그의 부인이 메대 사람입니다. 메대 출신의 그 사람과 결혼을 했는데, 메대라는 또 도시는 산악지대예요. 산이 있고 나무들이 있습니다. 근데 바벨론은 평지고 나무도 없어요. 그래서 자기의 부인을 위하여서 또 산 모양으로 행잉 가든, 공중 정원을 만들어 가지고 선물을 할 정도였었습니다. 7대 불가사의한 그 건축물, 그 행잉 가든. 멀리서 보면은 그 정원이 공중에 떠 있는 것 같이 그렇게 보여가지고 행잉 가든이라고 그러는데, 자기 부인을 위해서 그러한 불가사의한 건축물까지 만들어질 정도로 뛰어난 그런 천부적인 건축가였었습니다. 저가 하루는 그 바벨론 왕궁 지붕에서 자기가 만들어낸 그 도시를 쫙 보면서 흐뭇했었던 거예요. 아, 내가 이것을 다 내 지혜와 능력으로 만들었지. 이것을 만들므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이 나를 보면서 우러러 보지. 이것이 나의 영광이지 하면서 자기 자신을 그렇게 높였다가 교만이 섰다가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폐위되고 짐승과 같이 버려지게 됩니다. 자, 7년 동안 그렇게 짐승과 같이 버려지게 될 것이다 라고 해석해주고 예언해 주었었더니 34절에 보니까는 그 기한이 참에, 버려졌었던 그 기한이 7년의 기한이 참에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내 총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왔다. 하나님께서 그를 치셨던 이유가 하나님 알게 하심이라고 그랬었어요. 그래, 총명이 돌아왔다. 돌아와서는 저가 하는 말이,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생하시는 이를 찬양하며 경배하였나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과연 저가 하나님을 체험한 이후에 하나님을 높이게 되죠. 그러면서 저가 하나님을 찬송하기를 37절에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라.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이렇게 느부갓네살 왕, 천하의 위대한 왕, 모든 영광과 부귀와 권세 가운데 있었던 자, 스스로 신이 되기를 원하여서 금신상을 만들고 그 앞에 다 절하게 하고 절 안 하는 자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죽일 정도로 그렇게 잔악한 자. 근데요, 그가 하나님을 만나요. 하나님을 만나니까 사람이 완전히 변화됩니다. 큰 평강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평강을 끼치는 자가 되어지고, 자기를 말하는 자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 만난 것을 말하기를 즐거워하는 자가 되어지고, 자기를 높이는 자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높여 영광을 올려드리는 자가 되어지게 되죠. 그 하나님을 우리도 꼭 만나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하나님 만난, 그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평강을 끼쳐주는 자, 그 하나님을 말하는 자, 높이는 자, 그런 우리가 꼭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